안녕하세요. 에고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해당 영상 이제 오늘 매매했던 내용이고요. 자, 지수 얘기를 살짝 해보면 사실 오늘만큼은 지수가 조금은 괜찮지 않을까 기대를 많이 했었어요. 어제 미시장이 또 좋게 마무리를 했었고 오늘 장중에 미선물도 보합 이상에서 괜찮았죠. 그 다음에 장 초반에는 결국 결과론적으로 이제 외인 매도세로 끝났지만 장 초반에 외국인이 이제 플러스로 돌아서면서 야, 오늘만큼은 괜찮지 않을까 이런 기대를 좀 하고 있었는데, 아, 이놈들 고점 대비 1.5%를 밀어버리네요. 코스닥도 마찬가지죠. 오히려 이런 시장이 더 개미들 피해가 큰 시장이라고 볼 수 있어요. 왜? 갈 줄 알고 베팅을 했는데, 추매를 했는데, 아, 이렇게 고점 대비 하락폭이 큰 시장 같은 경우는 마감 자체는 거의 약보합에서 끝난 시장이지만 오히려 고점 대비 저점이 많이 밀린 상황이다 보니까 오히려 개미 투자자분들이 조금 피해, 손실을 좀 본 하루가 아니었을까 조심스럽게 추측을 합니다만, 조심하셔. 요즘 대한민국 시장이 좀 매가리가 없습니다. 당분간은 이런 시장이 지속될 수 있는 만큼 좀 매매를 하는 그 순간만큼은 좀 긴장을 해서 긴장감 있게 매매를 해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다행스럽게 저는 손절한 종목도 있지만 종목 선정에 좀 괜찮았던 편이라 수익으로 좀 마감한 하루였지만 우리 개미 투자자분들은 좀 힘들 내시고 또 좋은 시장 한번 기다려 보시는 게 좋으시겠죠. 자, 제가 오늘 매매를 했던 종목입니다. 자, 오늘은 누가 봐도 주도 테마 하나 뽑으라면은 디지털화폐 테마죠. 사실 이 종목 같은 경우 어제 음봉으로 좀 마감을 했던 종목이었습니다. 디지털 화폐가 전부 다 그랬었죠. 갭을 띄워놓고 다 하락 음봉으로 마감한. 근데 여기서 조금 포인트를 살펴보자면은 음봉은 나왔지만 꽤나 큰 음봉이 나왔지만 거래대금이 거의 터지지 않은 음봉이었습니다. 그 다음에 어제 새벽에 미국 파월 의장의 디지털 달러 여름 중에 이제 논의를 한다는 그런 기사가 좀 있었죠. 그렇다면 여기서는 둘 중에 하나죠. 세력의 의중에 따라 좀 틀려지겠지만 좋은 기사와 좋은 재료를 만들고 이 음봉을 잡아먹는 돌파가 나온다면은 전고점을 뚫으러 갈 수도 있을 테고, 아니면 더 조정, 깊은 하락으로 이어질 수 있는 둘 중에 하나라고 저는 이제 포인트를 잡고 있었어요. 그래서 장 초반부터 이제 관심 종목 최상단의 리스트업을 해놓고 좀 지켜보고 있었죠. 결과론적으로 이렇게 좋게 마무리를 했습니다. 좋은 호재와 좋은 차트 모양에서, 물론 이제 어제 음봉만 보면은 좀 부담스러운 모양일 수도 있겠지만 이 음봉을 잡아먹는, 특히 거래대금이 없는 음봉을 잡아먹는 양봉이 나온다면은 오히려 괜찮은 시세가 나오는 케이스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또 케이씨티 하면은 디지털 화폐의 최근 여러가지 디지털화폐, K사인, 케이씨에스, 한네트, 로지시스, 오늘 한국과 컴퓨터 전부 다 이제 상승을 했는데, 대장주 하나 뽑으라면은 케이씨티가 맞죠. 물론 이제 케이씨에스가 오늘 큰 상승을 이룬 건 사실이지만 장 초반 출발부터 최근에 들어온 거래대금까지 감안을 한다면은 케이씨티만한 종목이 없었던 것도 사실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오늘 이 종목을 공략을 했는데, 공략한 포인트를 좀 살펴보면은 시가부터 공략을 하기엔 좀 부담스러웠어요. 어제도 갭을 이렇게 띄워놓고, 하락 음봉을 떼운 만큼 오늘도 그러지 말란 법이 없었죠. 그래서 저는 만약 이 종목을 공략을 한다면은 어제 고점을 돌파하는 그 순간에 이제 매매를 해야겠다 결심을 했었고요. 그 구간의 타점을 잡고 매매를 했던 내용이었습니다. 중간중간에 이제 좋은 재료도 있고 차트 모양이 이쁘다 보니까 평상시 같으면 이렇게 눌림목 매매를 좀 했었을 거예요. 근데 이제 장 초반부터 지수가 이제 꼬꾸라지는 모습을 보고, 아, 오늘은 좀 보수적으로 눌림 매매를 해야 되겠다는 판단하에 어제 고점 부근에서 다시 이제 매수를 걸어놨고요. 딱 기가 막히게 또 그 부분에 잘 사시더라고요. 그 다음에 이제 길게 길게 매도를 하면서 마무리했던 종목인데, 장후반에 이렇게 길게 매도할 수 있었던 근간은 별건 아니지만 이 프로그램까지 같이 들어왔었죠. 물론 수급주는 아니지만 후반에 프로그램까지, 매수세까지 따라준다면은 조금 더 높은 시세를 기대할 수 있다는 점을 감안을 해서 이게 길게 매도하면서 수익을 챙겼던 종목이었습니다. 오늘 아마 이 종목 디지털화폐 매매하신 분들은 웬만큼 다 수익을 챙기지 않으셨을까 기대를 해보고요. 자, 다음 종목은 한국선재입니다. 이 종목은 이제 홍준표 관련 종목이죠. 정치 테마. 그런 얘기가 있죠. 지수가 안 좋을 때 해징 종목으로 신규 상장 종목, 또 정치 테마, 또 원래 품절주 이런 해징 종목들이 좀 있습니다. 오늘 출발 자체는 지수가 좋았지만 고점 대비 이제 낙폭과대로 나오는 하락폭이 크다 보니까 정치주에 돈이 쏠릴 수도 있는 가능성이 높았죠. 물론 이제 요즘 정치주 하면 이재명, 윤석열 관련주 위주로 이제 매매를 하는 건 맞는데, 이제 홍준표가 이제 야권에서 또 다른 후보가 될 가능성, 요즘 복당 얘기가 많이 나오죠. 또 좋은 차트 모양을 만들고 있었고, 최근에 이 종목 같은 경우는 단기 가열이 좀 들어갔던 구간이 있었어요. 근데 이 구간에서 시세를 제대로 못 내다 보니까 앞에 들어왔던 거래 대금이 빠져나갈 자리가 별로 없어졌죠. 그렇다면 시세를 한 번쯤은 줄 수 있는 가능성이 높았던 종목이었습니다. 저도 이제 이 종목을 이제 리스트업을 해놓고 좀 지켜보고 있었는데, 그렇다고 이 자리에서 시가 베팅을 할 만큼 매력적인 자리라고 보기엔 좀 어려운 구간이 있었고요. 이 종목 역시도 같은 관점에서 케이씨티랑 별 차이가 없죠. 어제 고점을 돌파하고 그 구간에서 길게 길게 수익을 챙기면서 마무리했던 종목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오늘은 어제 고점을 돌파하는 돌파 매매가 굉장히 잘 먹혔던 하루였던 것 같아요. 예. 어느 정도 만들어진 차트에 거래대금까지 받쳐준다면은 충분히 수익을 낼 수 있었던 종목 중에 하나가 이제 한국선재가 아니었나 싶네요. 자, 구영테크. 그러니까 구영테크는 오늘 장중에 기아차죠? 네, 기아. 예. 이 종목이 좀 시세가 좀 괜찮게, 수급이 괜찮게 들어오면서 시세가 좀 나왔어요. 예. 근데 뭐 기아가 잘 가면 같이 따라다니는 따라쟁이 종목들이 있죠. 예, 구영테크, 아진산업. 예. 장 초반에 기아가 가는 거를 보고, 오, 괜찮네요. 수급이 좀 괜찮게 잘 들어왔던 구간인데, 요 구간에서 이제 시세가 좀 나왔었죠, 기아가. 예, 그런 점을 감안해서 구영테크 scalping 개념으로 수익을 내고 마무리했던 종목입니다. 중간에 이제 어느 정도 힘이 빠진 모습이 나와서, 예, 본절 컷에서 마무리를 한 종목이었고요. 뭐 결론적으로 이 종목 역시 어제 고점을 돌파하는 구간에서 이제 매수가 들어갔던 포인트가 있습니다. 자, 푸른기술 같은 경우는 어제 이제 한미 정상회담이 이제 오늘 열렸죠. 예, 새벽 중에 이제 며칠간 이어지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 관련된 기사 중에서 이제 대북 관련 기사가 좀 많이 나왔었어요. 예. 그래서 제가 이제 대북주 관련 종목들을 이제 list up을 해놨는데, 어떤 종목을 이제 공략을 할까 고민을 하던 찰나에 오늘 물론 대동기어인가? 그 종목이 더 시세가 많이 나왔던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list up을 해놓은 종목 중에서 시가가 가장 높게 뜨는 종목 중에 하나가 푸른기술이었습니다. 예. 뭐 철도 관련 대북주였는데, 그 포인트를 해가지고 그럼 잠시나마 시세가 나올 수 있다는 판단을 했고요. 그런 재료를 바탕으로 시가부터 좀 매수를 했던 종목이었습니다. 뭐 다행히 시가 베팅과 동시에 바로 시세가 나왔고요. 어제 고점 부근에서 눌림 매매를 잡고 다시 2차 시세를 챙겼던 종목이었습니다. 뭐 결론적으로 어제 고점이 돌파를 하기에도 좋은 구간이지만 또 눌림 매매를 할 때 지지라인으로 또 기가 막힌 자리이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그런 포인트가 잘 맞아서 수익을 챙기고 나왔던 종목 중에 하나였습니다. 다음 종목은 아이진인데, 사실 이 종목은 오늘 조금 매수를 할 생각이 별로 없었어요. 예. 물론 이제 mRNA 관련주이기도 하지만 정작 이제 한미 정상회담의 최고 수혜주는 이제 모더나주였죠. 예. 근데 이 종목이 어제 시간에서도 별로 뜨지 않았는데 오늘 아침부터 굉장히 갭이 많이 뜨더라고요. 예. 그래서 너 뭐 있어? 너 혹시 뭐 하려고 하는 거야? 그걸 좀 체크 관점에서 쳐다보고 시가에 공략을 했던 종목이었고요. 다만 좀 위험 부담이 좀 있는 종목이다 보니까 바로 수익을 챙기고, 예, 본절을 위협하는 구간에서 본절 컷으로 마무리했던 종목이었습니다.
자, 에이비프로바이오도 좀 같은 관점에서 좀 매매를 했던 종목이에요. 사실 요 구간이 좀 박스권이죠. 이 박스권을 돌파하는 자리가 나오면 좋은 시세가 나올 수 있겠다. 특히 이제 이 종목이 어제 자회사 나스닥 상장 이슈로 조금 시세가 나왔던 종목이죠. 근데 이 종목 역시 오늘 또 좋은 자리에서 시가 갭이 뜨고 시작을 하더라고요. 그 폭락 포인트를 감안을 해가지고 잠깐이라도 시세가 나올 수 있다는 판단을 했고요. 그래서 시가 베팅을 들어갔던 종목이었고, 한 반절 정도는 수익을 챙겨 나왔고요. 반 정도는 이제 본전을 위협하는 구간에서 본전 컷으로 마무리했던 종목이었습니다. 디지털화폐 테마를 제외하고 또 다른 테마가 있었다면 오늘 저는 이제 신규 상장 테마가 아니었나 싶습니다. 사실 신규 상장 테마는 지수의 영향을 받는다기보다는 어느 타이밍에 이 종목들이 상장을 하느냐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저는 오히려 지수가 상승할 때 상장하는 것보다 하락할 때나 또 횡보할 때 상장을 하는 게 오히려 신규 상장 종목에서 돈이 쏠릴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을 하는데, 특히 신규 상장 종목은 기관이나 외인들이 도와주는 종목이 아니죠. 이 기관이나 외인들은 신규 종목이 상장을 하게 되면은 매도세로 수익 실현을 하기로 접근을 하기 때문에 신규 상장 종목만큼은 순수하게 개인들의 자금에 의해서 이제 상장을 하는 종목이었죠. 그러니까 어제 샘씨엔에스는 이제 반도체 관련주인데 이게 타이밍이 기가 막혔던 게 한미 정상회담에서 이제 반도체 수혜가 나오지 않을까 뭐 이런 이야기가 좀 많이 오고 가고 있는 찰나였던 거죠. 그래서 어제 이게 이제 상따라고 할 수 있겠죠. 따상이라고 해야 되겠죠. 상장을 하면서 상한가로 마감했던 종목이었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반도체 수혜가 있을 가능성도 높고 어제 상한가로 마감을 한 만큼 오늘도 한 번은 시세가 나올 가능성이라 판단을 했고요. 그런 관점에서 제가 이제 시가 베팅을 했던 종목이었습니다. 그래서 다행히 시가부터 조금 상승이 나와가지고 좀 좋은 가격대로 이제 수익을 챙겨서 마무리했던 종목이었고요. 또 오늘 상장한 종목 있죠? 삼영에스앤씨. 이게 이제 전자전기 쪽에 이제 관련 종목으로 생각을 했는데, 사실 이 종목 같은 경우는 별로 관심이 없어요. 제 솔직히 말씀을 드리면. 근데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초반에 말씀드린 것처럼 지수가 하락을 할 때 오히려 해칭 종목으로 신규 상장 종목이 좀 매력적일 때가 좀 많습니다. 오늘 특히 지수가 장 초반에 갭을 띄운 다음에 크게 밀렸었던 구간이었죠. 그래서 저는 이제 높은 구간임에도 불구하고 이 종목을 잡았던 이유가 한 20여 프로에 잡았던 것 같아요. 근데 신규 상장에 돈이 좀 쏠리고 있었죠. 오늘 이 종목 같은 경우 거래대금이 한 2,000원 이상 터졌는데, 아, 그렇다면 너도 한번 시세가 나올 수도 있겠다 해가지고 잘 마무리를 했던 종목이고요. 상한가 부근에서 이제 한 3분의 2 정도 팔았고요. 나머지 3분의 2 물량 정도는 이제 내일 월요일이죠. 월요일 때 이제 장 초반에 마무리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러니까 저는 오늘 개인적으로 이 주도 테마였던 이제 디지털 화폐하고 신규 상장 테마 때문에 좀 더 수익이 좀 괜찮았던 하루였던 것 같아요. 이처럼 지수 hedging 종목으로 신규 상장 종목도 좀 도움이 되는 만큼 여러분들이 이제 신규 상장 종목을 관심이 있으신 분들도 있으시겠지만 어느 타이밍에 들어갈지를 한번 고민해 보신다면 앞으로 매매하시는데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일신바이오, 서린바이오. 이 종목 같은 경우 이제 오늘 손절이 나왔던 종목인데, 제가 이 종목을 이제 어제 한미반도 그 한미 정상회담, 그 이슈 때문에 오늘 한번 또 재료로 이제 가능성이 있지 않나 싶고 종가 베팅을 했던 종목이었죠. 근데 안 가더라고요. 중간에 그래서 좀 매수를 다시 한번 할까, 추격 매수를 눌림 매매 이제 분할 매수를 한번 할까 고민도 많이 했었는데, 뭔가 느낌이 샤한 느낌이라고 해야 될까요? 그 장중에도 그런 뉴스도 있었던 것 같아요. 그 모더나 대표가 우리나라가 기업이 아닌 일본 기업과 계약할 수도 있다, 그런 내용의 이제 찌라시 뉴스가 좀 나오다 보니까 그게 좀 악재가 있지 않았나 싶고요. 저도 이제 홀짝 매매를 조금은 당연히 위험성이 높다 보니까 홀짝 매매는 좀 지양하는 입장인데, 물론 내일 또 이제 삼성바이오로직스가 이제 계약을 하면서 월요일날 갭이 뜰 수도 있겠죠. 근데 오히려 이런 홀짝 매매는 좋은 결과로 마무리되기보다는 안 좋은 확률로 마무리되는 가능성이 더 높습니다. 계약을 할지 말지도 100%가 아니고요. 계약을 설령 한다고 하더라도 우리가 시장에서 예상한 규모의 계약 금액이, 계약 수준이 아니라면은 오히려 종목에 또 악재로 작용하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어차피 그런 장중에 일본 관련된 기사가 아니어도 마무리를 하려고 했었던 포인트를 잡고 있었고요. 하도 안 가길래 손절로 마무리했던 종목입니다. 서린바이오도 마찬가지죠. 똑같은 관점으로 이 종목은 그래도 요 정도 자리라면 한번 눌림 매매를 해야 되지 않을까, 분할 매수로 접근했는데 역시나 안 가가지고 손절로 장마감 때 마무리했던 종목이었고요. 그러니까 진원생명과학 같은 경우는 최근에 mRNA 관련적으로 돈이 좀 많이 들어왔던 종목이었죠. 근데 이제 좋은 구간에 이제 눌림 자리가 오면은 한번 매수를 해야 되겠다는 생각을 좀 갖고 있었고요. 거기 이제 보통 이제 포인트가 23,000원 요런 구간이었는데 그 구간에 와가지고 이제 매수를 했고요. 단기 시액을 좀 챙겼던 종목이에요. 장 초반에 이 종목이 또 프로그램이 좀 들어오면서 괜찮을 수 있겠다 판단을 했는데, 팔고 나니까 더 가가지고 좀 아쉬움이 있었지만 그래도 수익으로 마무리를 했던 종목 중에 하나였습니다. 자, 저는 오늘 이렇게 이제 매매를 마무리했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같은 시장을 한마디로 정리하면은 저는 어제 고점 돌파 매매가 굉장히 많이 잘 활용이 됐고 통했던 하루였고요. 어제 고점을 또 눌림 구간으로 잡아가지고 매수했던, 매매를 했던 종목들이 괜찮은 시세를 냈던 하루였던 것 같아요.
지수가 사실은 좀 어려운 시장이 맞습니다. 고점 대비 많이 밀리기도 하고요. 어쩌면 개미 투자자 분들께서는 조금 어렵지 않은 또 쉽지 않은 장세가 좀 이어지고 있는 건 사실인데, 종목 선정에 조금 더 포인트를 두시고 조금은 긴장감을 높여서 매매를 접근해야지만 이런 시장 잘 피하시고 손실을 최소화할 수 있는 하루 시장이 아닌가 싶습니다. 또 좋은 시장이 조만간 또 찾아올 수 있겠죠. 예. 자, 오늘 영상은 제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앞으로도 이제 자주 찾아뵙고 도움이 되는 영상을 많이 제작할 예정이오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버튼 잊지 말아 주시고요. 다음 시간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